예, 안녕하세요. 킹스맨 캠핑입니다. 자, 싼타페가 입고가 됐습니다. 자, 이 차는 저기 멀리 전주에서 탁송에 의해서 배달이 된 겁니다. 차가. 예, 그래서 캠핑카로 구조 변경할 거고요. 또 침상 작업과 간단한 차박을 할 수 있는 배터리 작업은 그 부분만 들어갈 겁니다. 자, 어떻게 변할까요? 예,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같이 보실까요? 자, 어떻게 됐을까요? 예, 아주 깔끔한 모습으로 나왔네요. 예. 자, 그렇죠? 자, 서랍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예, 뒷칸이 상당히 크게 나오죠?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중간 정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상당히 넓습니다. 거의 1m 정도의 크기가 나옵니다. 큰 집 넣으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또 사이드에는 예, 최대한대로 수납장을 살려드렸고요. 자, 전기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는. 자, 전기 부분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옆으로 돌아가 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들어가는 입구가 좀 부드럽게 잘 만들어졌죠. 자, 배터리 한번 볼까요? 자, 이쪽에도 수납함이 길게 들어갑니다. 아, 예, 이쪽이 수납함이 길게 들어가죠. 예, 이쪽은 수납함이 길게 들어가고 상당히 깊습니다. 예, 거의 30cm 정도의 길이가 나오는데 폭은 좀 작지만 그래도 낚싯대 같은 아주 귀중한 품목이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렇게 됐고요. 자, 여기는 어떻게 됐을까요? 여기는 배터리입니다. 자, 배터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분은 차박 위주인데 전기장판을 쓸 수 있는 용량으로 집어넣습니다. 아주 따뜻하게 보낼 수 있겠죠. 예. 인산철이 300A, 또 주행 충전기 30A, 인버터 2kW, 예, 순수 정용파죠. 예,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 충전기를 틀면은 배터리가 시동을 키면은 주행 충전기를 통해서 배터리에 충전이 되겠죠. 예, 이렇게 쓰시는 건데 아주 간단한 겁니다. 아주 전기를 쓸 수 있는, 다시 말해서 전기장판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예, 그 정도의 전기장치입니다. 실은 어떻게 보면 300A 하면은 상당히 큰 겁니다. 예, 뭐 웬만한 캠핑카에서는 스타렉스급의 300A 넣어놓죠. 예, 아마 전기 걱정은 없이 쓰실 것 같고요. 그래도 전기 많이 쓰면 모자랍니다. 배터리는 배터리일 뿐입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면은 예, 220V, 예, 돼지코 콘센트 있죠. 그 다음에 적산계, 예, 지금 만충이 되었고 불이 안 들어오네요. 그 위에 있는 거는 예, 인버터를 켜는 스위치가 되겠죠. 자, 그리고 반대편에는 예, 시가잭 두 개를 달아드렸습니다. 자, 이분은 220V와 12V를 원하는 대로 쓸 수 있는 그러한 용량이 되겠습니다. 자, 반대편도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참 차박 스타일로 딱입니다. 근데 약간 작죠. 예. 그래도 있는 차를 가지고 활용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 예, 큰 돈은 안 들어가면서 할 수 있는 차박 시스템입니다. 예, 요거는 따뜻하게 이 차박을 하는데 침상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근데 침상 가지고는 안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요, 난방입니다. 캠핑의 제일 1순위는 난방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 요렇게 지금 예, 배터리와 220V를 쓸 수 있는 인버터, 예, 주행 충전기는 어차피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고, 요렇게 간단하게 요렇게만 세팅을 해도 남부럽지 않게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닫게 되면은 자, 전체 길이가 어떻게 나올까요? 예, 길이는 예, 1m 90이 나옵니다. 생각보다 큽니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최대한대로 만들어 드리려고 했는데 1m 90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폭은 1m 10입니다. 약간 두 분이 자기에는 약간 작지만 그래도 어떡합니까?
예, 내 차를 가지고 활용하는 것이 가장 돈이 안 들어가고 실용적이고, 예, 일을 우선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아, 참, 이분은 저기 전주에 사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너무 머니까 차마 그냥 탁송으로 보냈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상담도 않고 지금 전화만 상담했죠. 전화로만 상담하고, 예, 요렇게 지금 해드리니까 저는 더 부담이 가서 더 잘할 수밖에 없죠. 예, 보지 않고 계약을 했으니까. 그래서 더 꼼꼼하게 손이 많이 갔습니다.